쌤 이제까지 이 시인에 대한 설명을 해준 사람이 몇 명 있어. 어떤 사람들을 설명해 주는지 너희들이 알지? 그지? 어떤 사람? 시적 경향이 비교적 좀 뚜렷한 사람. 뚜렷한 사람. 이 시인이 쓴 작품이다. 그러면은 대체로 이렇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인들의 설명을 좀 해줬다고 쌤이. 김소월은 남자가 여자가?
남자요.
남자야, 남자. 간혹 이름 때문에 이 여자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 의외로 좀 많아. 본명은 정식이. 김정식이거든. 소월은 호야. 호. 뭐 흰 달 뭐 이런 뜻이야. 흰 달. 외국인들이 한국에 귀화하려고 하면 시험을 쳐야 되거든. 어? 거기에 이제 국어 시험도 쳐야 돼. 국어 시험 문제로 어떤 게 나온 적이 있냐면 진달래꽃을 쓴 시인의 이름은 무엇인가 이런 문제가 있었어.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laughs> 그 말은 곧 뭐냐면 한국인이라면 진달래꽃을 쓴 시인이 김소월이다라는 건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한국인의 자격을 주겠다는 거잖아. 귀화시험에 그 문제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지? 그럼 이 주변에 다니는 사람들 중에 한국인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 많겠지. 그치? 그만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인이란 뜻이겠지. 그지? 진달래꽃 정도는 또 노래로 많이 만들어지고 뭐 이래가지고 꽤나 익숙해. 그러니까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 어? 김소월이 쓴 시 혹은 진달래꽃을 누가 썼어요? 물어보면 엄마 아빠 안다고. 대부분 아셔. 다른 시인들은 잘 모르더라도 김소월 정도는 들어본 적이 있단 말이지. 학교 다닐 때도 좀 많이 들어보고 이러기 때문에. 어떤 시적 경향이 있느냐. 키워드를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김소월하고 떠오르는 키워드는 전통적 이렇게 생각해요. 전통적. 이거 하나로 많은 것들이 설명이 돼. 두 가지 정도로 설명할 수 있거든. 내용적인 측면에서, 그 다음에 형식적인 측면에서 김소월은 굉장히 전통적인 성격의 시인이다라는 거야. 내용적인 측면에서 전통성이란 건 뭘까? 우리 민족의 전통이 이 김소월의 시에서는 잘 드러난다는 거지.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어떠한 정서가 많이 드러나거든. 정서라는 건 쉽게 말하면 감정이라는 거지. 감정. 시에 어떤 감정을 표현하는데 김소월이 어떤 감정이길래 전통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냐? 어떤 감정일까? 이별로 인한 정한이라고 불러, 우리가 보통. 이별의 정한. 정한이란 게 뭐냐 하면 이별로 인해 느끼는 감정, 한. 한이라는 게 뭐야? 우리 민족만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그 한이라는 정서. 좀 특수하다고 얘기하거든. 이게 뭐냐? 가슴 속에, 가슴속 깊은 곳에 해소되지 못한 어떠한 응어리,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내 가슴 속에 남아있는 그런 아주 깊은 감정, 이런 걸 우리가 한이라고 하거든. 한. 이별로 인한 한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한이 있게 되냐 하면, 한이 왜 생기냐 하면, 이 우리나라의 문화는 이제 동양 문화권이잖아. 그러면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겉으로 직접적으로 이렇게 드러내는 것을 절제하는 걸 미덕으로 삼아. 어? 내가 좀 즐겁더라도 좀 덜 즐거운 척, 내가 슬프더라도 슬프지 않은 척, 감정을 이렇게 가볍게 드러내는 것을 싫어하거든. 어? 감정을 잘 절제할 줄 알고 마치 뭐 불상처럼, 동상처럼 겉으로 봤을 때 무덤덤 해야 된단 말이지. 이런 걸 미덕으로 삼았단 말이지. 그래서 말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막 기쁨과 슬픔을 그때그때 표현하거나 이러면은 쟤는 가벼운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 참는 게 미덕이 되어 있어서 인내, 끈기 뭐 이런 게 미덕이 되어 있어가지고 감정이 겉으로 쉽게 이렇게 표출이 잘 안 돼. 표출을 하다가도 참고 하려고도 참고, 그지? 그러다 보니까 쌓이는 거야. 이 쌓이고 쌓인 것이 나중에 이제 한이 되는 거야. 한이. 대체로 그렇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주로 이별로 인한 슬픔, 그 슬픔이 쌓여서 쌓여서 가슴 깊은 곳에 아주 깊은 슬픔으로 남아있는 한, 이런 걸 주로 다뤘다는 거야, 김소월이. 이런 시들이 굉장히 많아, 김소월 시 중에서는. 이별로 인한 슬픔, 임에 대한 그리움, 외로움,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다뤘다. 됐지? 그 다음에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뭐 때문에 전통적인 성격이 있다고 얘기하냐면 운율 때문에 그래. 운율 때문에. 운율에는 어떤 게 있는지 알지? 일정한 끊어 읽기를 하는 음보율도 있고, 일정한 글자 수를 반복하는 음수율도 있고, 동일한 소리를 같은 위치에 반복하는 음이율이라는 것도 있잖아. 그지? 쌤 이때까지는 이 현대시 해설하면서 형식적인 얘기는 잘 안 했지. 그지? 근데 김소월은 해야 돼. 왜냐면 김소월 씨가 문제에 출제되잖아. 그럼 분명히 여기를 건드리거든. 왜? 이런 성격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 작품에는. 다른 작품은 형식적인 특징이 그렇게 뚜렷하지 않은데 김소월의 시에서는 형식적인 특징이 굉장히 뚜렷하다고. 그럼 선생님이 물어봐야지. 문제에서. 뚜렷한 특징이 있는 시인데 그걸 안 물어보고, 그지? 뚜렷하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어내진 않는다. 됐나?
전통적인 음보율은 뭐냐? 아리랑 떠올리면 돼. 아리랑 어떻게 부르지? 민요 생각하면 되잖아. 전통적인 운율이라는 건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민요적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우리가 민요적 율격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고. 얘는 뭘 말하는 거냐 하면 음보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보율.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노래 부를 때. 그치? 삼음보라고 하잖아. 삼음보. 김소월 씨는 대체로 삼음보가 굉장히 많아. 마찬가지야. 오늘 우리가 배우는 김소월의 시 두 편도 우리 교과서에 실려있는 것도 삼음보라고. 세 마디로 끊어린단 말이지. 그 다음에 음수율은 일정한 글자 수를 반복하는 거야. 음수율에 3, 4조도 있고 4, 4조도 있고 뭐 7, 5조도 있고 3, 3, 2조도 있거든. 너희가 수능 칠 때까지, 고등학교 졸업하는 날까지 음수율은 요 네 가지만 있다고 알고 있으면 돼. 이게 다야. 이게 다라고. 음수율을 거론하는 시들 중에 음수율 그 종류는 요 네 가지 중에 무조건 하나야. 그 중에서 김소월 같은 경우는 7, 5조의 음수율을 가진 것들이 많아. 글자 수가 7글자, 5글자가 반복된다는 거야. 글자 수를 세면 돼. 봐봐. 여기 이렇게 7글자라고. 맞지? 여기 5글자지. 요렇게 또 7글자지. 요 5글자지. 요렇게 7글자지. 뒤에 5글자지. 이게 우연일까? 우연이 아니거든. 분명히 시인이 글자 수를 의도해서 정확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글자 수를 동일하게 이렇게 반복하면 너네들이 그 래퍼들이 만든 노래를 들을 때처럼 이렇게 박자감이 느껴진다. 리듬감이 저절로 생긴단 말이지. 이해되지? 7호조를 주로 많이 활용한다라는 거. 7호조. 음이율은 뭐 두운, 요운, 각운 종류 세 가지 있는데 우리가 시험에서 보통 문제에서 만나는 운율은 각운을 얘기해. 각운. 이 각이라는 게 다리각자거든. 다리각. 초등학교 때 우리 운동회 하거나 체육대회 하면 2인 3각 달리기 하잖아. 둘이서 이렇게 다리 묶고. 사람은 두 명인데 중간에 묶으니까 삼각, 다리가 세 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다리각자라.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시행의 다리 부분이라 말하는 것은 끝부분을 말하는 거거든. 그 끝부분에 동일한 소리를 반복한다는 거야. 진달래꽃 생각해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어떻게? 말없이 고이 보내 들이 우리다로 끝나지. 그치? 그 다음에 맨 끝에 가면 또 어떻게 돼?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 우리다로 끝나지. 그치? 그 다음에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뿌려 들이 우리다라고 나오지. 그치? 시행의 마지막에 우리다가 반복되는 거야. 끝부분, 다리 부분. 그걸 우리가 각운이라고 한다. 각운. 이런 것들이 김소월 시에서는 잘 드러나는 형식적인, 운율적인 요소들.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쌤이랑 오늘 두 편의 시를 하면서 이런 것들이 있는가 일단 눈으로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보라. 됐나? 됐지?
자, 이제 시로 가보자고. 가는 길이라고 제목이 적혀 있지. 그치? 우리 일단 제목을 봐야 되잖아. 그치? 제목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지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면 찾아봐야지. 그치? 가는 길 하면 우리가 그 다음부터 궁금한 건 뭐야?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 야, 너 어디야? 나 가는 길이야. 그럼 궁금한 게 뭐지? 뭐가 궁금해? 친구 카톡 프로필에 가는 길이라고 적혀 있어. 그럼 친구한테 카톡에서 뭘 물어볼 거야? 어디 가냐고 물어볼 거 아니야. 그치? 제목에 지금 숨겨져 있는 정보는 어디라는 거거든. 어디. 시인이 자기가 때로는 드러내고 싶은 것도 일부러 숨기기도 한다 그랬잖아. 의도적으로. 그치? 그럼 제목을 보고 어디를 가는 길이지? 라고 생각해 봐야지. 그치? 그 다음에 다 읽어보고 난 다음에 채워봐야지. 똑같다고. 현대시를 감상하는 방법을 쌤이 어느 정도 정형화 해놨어. 정형화해서 너희들한테 알려주는 거야. 왜냐하면 이 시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시는 이렇게 하고, 저 시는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배우잖아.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현대시 독해하는 걸 익히는데. 물론 쌤이 이렇게 어떠한 규칙에 의해서 만들어 놓은 현대시 독해 절차를 모든 시에 다 적용하는 것은 무리가 있겠지. 근데 쌤이 이제까지 경험상 너네들이 학교에서 배우고 수능 모의고사에 나오고 수능 시험에 나오는 그런 시들 성향을 봤을 때, 성격을 봤을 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방식들을 정리해서 너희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야. 그게 지금 우리가 몇 번 반복하고 있는 방식이라고. 어? 제목 활용하고, 그 다음에 작품 읽으면서 제목에서 어떤 정보가 있는지 찾아내보고, 그 다음에 읽으면서는 어떻게 하자는 거야? 장면화를 하자는 거지. 장면화. 장면화를 하라. 연상을 하라고. 머릿속에 그림으로 떠올리라고. 마치 영화 한 편 보는 것처럼. 내가 영화 감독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림을 만들어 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생생하게 만들 수 있으면 좋단 말이지. 그립다 말을 할까? 말했나 안 했나? 말했어 안 했어? 말 안 했잖아 아직. 그치? 그립다고 말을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리워. 말만 할까 생각만 했는데 그립다는 거지. 시적 화자의 정서가 지금 아주 직접적으로 드러났어. 너희가 이제 잘 아는 것처럼 현대시를 읽으면서 내용을 파악해 나갈 때 중요한 몇 가지 요소 기억나지? 시적 화자가 어떤 정서를 느끼고 있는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 이런 것들만 조금 조합해도 대체로 주제와 비슷한 얘기가 나온다고. 이해됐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정서를 드러낼 때는 꼭 체크를 해주고, 지금 시적 화자는 그리움의 정서를 느끼고 있구나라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찾아야 돼? 어떤 상황에서 어떤 대상을 향한, 이것만 찾으면 되겠지. 그치? 아주 지금 중요한 거는 자기가 이제 우리가 쉽게 확인했으니까. 됐나? 말만 할까 생각만 했는데도 그립다라는. 좀 쉽게 풀면 어떻게 될까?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생각만 했는데도 그립다라는 거야. 그만큼 많이 그립다라는 거겠지. 그치? 그냥 갈까? 가는 길이니까. 그치? 어디로 가는 길이니까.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더 한번. 그냥 갈까라는 말은 무엇을 하지 않고 그냥 갈까 이런 뜻이잖아. 무엇을 하지 않고? 무엇을 하지 않고? 그립다고 말을 하지 않고. 그립다를 말을 하지 않고 그냥 갈까? 했는데 아닌데 그래도 다시 더 한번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거야. 그립다고 말을 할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 이해되지? 지금 여기서 뭐가 느껴지냐 하면 시적 화자는 그리움의 정서를 느끼면서 어디를 가려고 하고 있어. 그치? 어디를 가려고 하고 있는데 쉽게 떠나질 못해. 쉽게 가지를 못하는 거지. 왜? 아, 다시 더 한번 어떻게 해볼까? 아, 그냥 갈까? 망설이고 있다. 이게 시적 화자한테 드러나는 태도잖아. 맞지? 시적 화자는 지금 망설이고 있단 말이지. 떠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어. 됐나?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해보자. 어디를 가. 시적 화자가 지금 있는데. 선생님 왜 자꾸 시적 화자라고 쓰냐 하면 나가 안 나와 지금 나가. 그지? 시적 화자가 지금 어디론가 가야 돼. 어디론가 가는 중이야. 혹은 이제 가려고 출발하려고 하는, 그지? 그 상황인데 그리움이라는 감정을 지금 느끼고 있단 말이야. 맞나? 맞잖아. 그치? 그러면 만약에 시적 화자가 이곳으로 간다. 여기로 가는 중이야. 여기로 가는 길이란 말이지. 그리운 대상이 여기에 있을까? 여기에 있지 않겠지? 그치? 여기에 가면 그리운 대상을 만날 수 있으면 그립지 않을 거 아니야. 가는 길에 망설일 이유가 없겠지. 그치? 그러면 시적 화자의 그리워하는 대상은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시적 화자와 같은 공간에 있다고 봐야 되겠지. 그리움의 대상은 지금 여기에 같이 있다고 봐야 되겠지. 그리움의 대상은. 그러니까 떠나면 이 사람이 그리워질까 봐, 혹은 이 대상이 그리워질까 봐. 그치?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뭐 고향이 될 수도 있고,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될 수 있겠지. 그치? 아직까지 우리 모르잖아. 그치? 모르잖아. 그리움의 대상을 두고 떠나기가 지금 망설여지는 거지. 그리움의 대상을 두고 떠나기가. 그럼 우리 이런 상황을 어떻게 딱 정리하면 되냐? 이별하는 것을 망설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맞나? 맞지? 복잡한 거 아니잖아, 그지? 필기는 천천히 해. 설명 다 듣고. 지금 설명 듣고 좀 이해하는데 너희들이 맥락을 따라가는데 좀 집중하고. 사면 가보자고. 저 산에도 까마귀, 들에 까마귀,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적입니다. 서산은 서쪽 산이잖아. 그치? 서쪽 산으로 해가 지겠지. 그치? 근데 까마귀라는 지금 대상이 등장했는데 이 까마귀라는 대상이 산에도 있고 들에도 있고 막 여기저기 있어. 여기저기 있는 까마귀가 자, 서쪽 산에 지금 해진다 해진다 하면서 나한테 자꾸 얘기하는 거야. 그치? 왜 얘기할까? 뭐 하는 걸까 지금? 왜 자꾸 해가 진다고 나한테 얘기하지? 나는 지금 어떤 중이야? 가는 중이야. 그지? 가는 길인데 가지 않고 망설이고 있어. 그때 까마귀가 옆에서 야, 해진다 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뭘까? 그렇지. 재촉하고 있는 거야. 무엇을? 이별을 재촉하는 거지. 야, 빨리 떠나라. 해지면 못 가. 해지면 위험해. 이러면서 나한테 지금 재촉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지? 그지? 앞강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장면화 할 때 그림을 옆에 강을 하나 더 더해볼까? 그지? 시적화자가 지금 떠나가는 길이야. 근데 떠나지 못하고 막 망설이고 있어. 그지? 그 옆에 까마귀들이 막 날아다니면서 야, 해진다 빨리 가 이러고 있는 그림이었단 말이지. 그치? 그 그림 위에 이제 강물을 하나 더 그리라고. 그럼 시적 화자보다 앞에 흐르는 강물, 먼저 흘러가는 강물도 있을 거고 뒤쪽에 흐르는 강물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어서 따라오라고는 누가 얘기하는 걸까? 나보다 먼저 흘러간 앞강물이 얘기하는 거겠지. 그치? 따라가자고는 누가 얘기하는 걸까? 나보다 뒤에 따라오는 뒷강물이 얘기하는 거겠지. 그치? 흘러도 연달아 흐릅디다려. 지금 우리가 쓰는 그런 종결어미의 형태가 아니지. 좀 낯설지? 뭐 흐릅니다 그려 뭐 이 정도거든. 그걸 이제 운율적인 요소를 조금 맞추려고 이렇게 좀 이 조작을 한 거야. 좀 다듬은 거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뭘 한다? 이별을 재촉한다. 어서 가자고. 따라가자고. 따라오라고. 그지? 근데 어떻게? 계속해서 연달아. 그렇지? 나보다 앞서 흘러간 강물이 그냥 흘러가고 없어지는 게 아니지. 앞강물은 계속 있지. 뒷강물도 계속 있겠지. 그렇지? 얘네들이 계속해서 나한테 재촉을 하고 있는 중인 거지. 계속해서. 연달아 계속해서.
본문은 여기까지인데, 그지? 본문은 여기까지지. 그럼 우리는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정리가 이렇게 되겠지. 그립다고 말을 할까라고 생각만 해도 그립네. 그지? 이건 언제를 생각하는 걸까? 내가 떠나고 난 다음을 생각하는 거겠지. 혹은 떠나는 중인데도 막 그리운 거야. 떠날 생각만 해도 그리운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지? 그런 경우 있어. 어? 쌤이 뭐 저번에 설명할 때 교회 누나 뭐 이런 얘기 잠시 했었잖아. 그치? 쌤이 첫눈에 그 교회 누나를 보고 딱 반한 다음에 아, 어떻게 하면 저 누나랑 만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여러 가지 방안을 마련해가지고 결국 성공을 했거든. 성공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겠지. 그치? 너희들이 좋아하는 뭐 그런 연예인이랑 이렇게 뭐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연예인이랑 연애한다고 생각해보라고. 너무 좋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어떤 생각도 드느냐? 헤어지면 어떡하지? 얼마 못 가서 내가 싫어지면 어떡하지? 내 본색이 밝혀지면 날 싫어하게 될 텐데. 내 화장 지우면 날 못 알아볼 텐데. <laughs> 라든지 걱정이 된다고. 너무 좋아하고 너무 깊이 사랑하면 이별이 두려워져. 이별하는 상황도 아닌데도 그럴 수 있단 말이지. 근데 그런 것하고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지금 아직 떠나지 않았어. 떠나고 난 다음에 그 대상을 그리워하는 지금 그 상황이 아니란 말이지. 떠나가는 길이야. 떠나가는 길인데도 벌써부터 그리운 거야. 헤어질 생각을 하니까. 그지? 그런데 옆에서는 자꾸 나보고 가라 가라 재촉을 자꾸 하지. 그치? 그럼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을까? 예. 일단 이별하는 상황이니까. 그치? 이별로 인한 그리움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근데 이 그리움이라는 것은 아직 이제 이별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시적 화자의 가슴 속에 마구마구 생겨나는 거지. 됐나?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이별하기 싫다는 뜻이겠지. 떠나기 싫다는 뜻이겠지. 그지? 이 정도가 사실 다고 내용적으로는 이게 다야. 내용적으로. 뭐 여기서 좀 더 갈 수도 있어. 좀 더 가가지고 뭐 까마귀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뭐 강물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뭐 이렇게 더 갈 수도 있거든. 근데 사실 더 갈 필요는 없어. 더 갈 필요는 없다. 그 다음에 형식 얘기를 이제 안 할 수는 없지. 김소월 씨니까 쌤이 얘기했잖아. 아까 처음에 쌤이 조금 초반에 설명한 이유가 문제에서 분명히 다룰 거거든. 형식적인 얘기들을. 아까 글자 수는 일단, 글자 수가 이제 음보율부터 순서대로 먼저 해보자고.
삼음보라 그랬잖아. 그치? 어떻게 끊어 읽으면 돼? 이렇게 끊어 읽으면 되겠지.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이렇게 끊어 읽으면 되겠지. 그럼 세 마디지. 그치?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더 한번, 저 산에도 까마귀 들의 까마귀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적입니다. 계속 이렇게 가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삼음보가 작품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규칙적으로 가는 이런 시들이 드물어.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삐끗하거든, 보통은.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계속 삼음보로 끝까지 가는 경우는 진짜 잘 없다고. 이렇게 끊으면 된다. 진짜 잘 없단 말이지. 그래서 형식적인 특징, 특히나 이 민요적인 율격인 삼음보를 아주 철저하게 잘 지키고 있는 시기 때문에 형식적인 문제를 물어본단 말이지. 됐지? 그 다음에 글자 수 아까 쌤이 얘기했었지, 그지? 이렇게 하면 7글자란 말이야. 여기 5글자지. 그치? 이렇게 하면 또 7글자지. 이렇게 하면 또 5글자. 여기도 7이고 5이고. 여기 지금 8이지. 맞지? 8글자인데 5글자지. 맞지? 그 다음에 여기 6글자 5글자지. 네, 다시 7글자 5글자. 그 다음 6글자 5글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7, 5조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다가 중간에 뭐 한 글자가 조금 빠지기도 하고 한 글자가 더해지기도 하고 이 정도니까 중심적으로는 7, 5조, 7글자 5글자가 반복되는 구조. 7, 5조의 음수율이다라고 얘기하면 된다. 됐지? 이 정도로 정리하고 가는 길은 그러면 우리 여기 채울 수 있겠지? 어디를 가는 중인가? 그치? 그러니까 목적지를 우리는 알 수는 없어. 목적지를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떠나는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치? 어디로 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치? 이별하고 난 다음에 이별을 하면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 됐지? 그럼 너희들이 이제 김소월의 가는 길이라는 제목을 딱 봤을 때는 머릿속으로 떠나가는 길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이별하고 떠나가는 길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